돈 칠십오.
The keycard I D and the ping command to pinpoint the keycard.
키보드가 고장났다고요? 키보드가 고장났는데 어떡해.
Action point immediately.
갑시다.
전방에 세 명.
제가 맨 끝으로 갈게요. 하나, 둘, 셋. 때려요.
클리어.
피터는 나중에 던지는 거죠, 그러면은.
예. 나중에 던지거나 아니면 긴박한 순간에 이제 던지는 정도?
어,
아니면 이제 씨포면 저거 아니면 이제 바닥에다가 뿌려 가지고 애들이 오면 애들이 얼어요.
녹는구나.
예, 녹기 전에 이제 알람이 있으면 알람을 하는?
저희 이제 뭐 하고 열어야 되지 않나요?
예, 여기 열면 됩니다. 사십칠에 가서 이제 키를 찾으면 되는 건데 준비되시면 눌러주세요. 자, 바이오스캔은 이제 애들이 오면 찍을 수 있어요. 저렇게 삼각형으로.
아이고, 씨, 안 보여.
어, 문 뚫었네요. 전투 준비.
어, 뭐야?
어? 문을 여셨구나. 오케이, 클리어네요.
네. 우리 센트리 총알 몇 발 남았나? 뭐야, 일 안 했네, 이 자식.
<laughs>
이 설치하는 게 좋겠죠?
저희 사십삼으로 가야 돼요. 사십삼으로 가는 거라. 챙겼어요, 신생아?
아, 안 챙겼어요. 잠깐만요. 챙겨올게요.
네, 챙겼어요. 앞으로 가시죠. 엄호 해줘야 돼요.
네. 왼쪽. 샷건 들게요.
거인이다, 거인, 거인.
사십삼이면은
저희 처음 시작하는 곳이에요.
쭉 직진할게요.
네. 오른쪽 한 마리 더. 들어오세요.
네.
시폰 발라버려. <laughs> 얘도 몰려옵니다.
거의 탈출. 와.
Ain't no motherfucker in this world could do it like me. Open up your eyes and insert a little rising. You don't have to love me, you don't have to like me. Got enough love in myself, in my psyche.